진짜.
나한테 붙었어, 나한테 붙었어. 나한테 붙었어.
에이.
이거 어떻게?
바로 죽어버려.
와.
어라?
야, 여기 이쪽이네.
야, 여기는! 어.
어. 지금 반대편.
어, 야, 어떻게 가?
<laughs>
뭐가 남았지? 요거 요거 대답 있는 거. 됐다. 와, 와, 이씨, 이상하게 어렵네. 와, 씨. 와, 씨, 퍼즐. 뭐지?
아닌데?
어, 얘 왜, 제가 왜 저기 있냐?
클레멘타인 여기 있었냐고. 우리 댕댕이.
뭐야?
어, 는다?
있는 거야?
아하.
응.
뭐야? 그거 어디서 산 거야? 아, 아까 받은 건가?
아까 그 눈덩 눈이 줬어.
응.
그 눈깔이.
뭐 있다?
아니야, 그냥 들어와.
어, 아니야?
여기 와본 적 있나, 우리?
난 처음.
왜 이렇게 익숙하냐?
네루드에 왔구나.
어디?
왔어? 네, 와봤어?
네루드 지역. 어. 나는 여기가 시작 지역이었어.
아, 어때?
음.
무서워.
안 빡, 어?
무서운 데야.
아, 무서워?
난 무서웠어.
아, 여기네.
오, 보라색이다. 이거 뭐야? 여기 물 괜찮은 거야?
어, 괜찮아.
오,
타겟팅 주웨어.
하겠지?
이거 한번 나중에 진짜 액세서리 보고 껴야겠다.
골라야겠네.
어? 여기서 왜 이 부금이 나와?
왜?
네임드 부금이잖아.
목 나왔다.
여기 있네.
어휴.
벨코즈야?
<laughs>
거의 뭐 굴급인데?
헛. 하지만 총알 너무 많이 썼다는 거?
못 올라가? 이거 씨, 총알 먹고 싶은데?
내가 먹고 올게.
아,
내가 먹었어. 내가 먹어도 먹어지잖아.
맞아.
총알은 아닌 것 같은데?
먹어줄걸?
그, 고철, 단조철 이런 거는 재료는 모아지는데,
아, 총알은 따로일걸?
아, 진짜?
총알은 없어져, 그냥.
요거 불빛 이런 거 아니야? 보통 불빛 따라가면 있던데.
어, 여기 뭐 있어. 엘리베이터 있다.
오케이. 아이, 공중에 있어가지고 씨 힘드네.
이거 타보자.
탈 거야?
해야지.
어? 어.
<laughs>
늦지 않게 왔어.
소리가 왜 이래?
어?
와. 아야.
왜?
뭐 맞았어.
와!
어, 뭐야?
미안.
너가 쓴 거야?
아니, 이거 터뜨렸더니
부화장.
느낌이 쎄하다? 부화장이란 이름을 달고 깨끗한 때도 없던 것 같은데.
어휴. 벌레가 나와.
뭔가 오글오글 나왔던 것 같은데 부화장 하면.
<laughs>
<laughs> 스타 일단 스타에서부터 막
그렇지.
해처리.
가자. 뭐야?
어, 반지 먹었어?
모멘텀 드라이버? 뭐야?
얘 뭐야, 얘 움직인다.
뭐야, 뭐야.
로봇 다리 움직인다.
멋있다.
<laughs> 다 올라가서 보고 있어. <laughs> 앞에
아이, 깜짝아.
어?
으아, 큰 놈이다.
어우, 진짜 혐오스럽게 생겼네?
얘가 좀 무섭구만. 약점을 알 수가 없다. 근데 쟤는.
그러게.
와, 야, 야.
갑자기 많이 생겼어. 어어어.
아, 역시 부화장.
괜히 이름이 부화장이 아니었어.
저 이름 달고부터 싫었다.
뭐야.
야, 나 아직 가고 있는데?
온다.
사다리 아직. 뭐지?
아씨, 일로 오냐?
어이구.
와, 뭐야?
네? 쏘리.
괜찮아, 괜찮아.
어우, 씨, 졸라 안 죽네.
맞다. 루메나 크리스탈. 와, 이 귀한 거.
근데 루미, 그 크리스탈 어디다 쓰는 거야?
그거 조합할 때.
아, 진짜?
조합하는 거 재료로 있더라고.
난 다 팔았는데?
맞다. 안 돼. 파는 거는 하나도 없어.
함부로 팔면 안 돼, 그런 거.
아니, 근데 어떻게 포션 값이 없는데.
포션?
<laughs>
가보자.
스?
어, 나 안 들어가진다.
와, <laughs> 아이, 징그르징그하다. 패턴부터 봐야겠네.
젠가 보다. 제가 뭐 하나 보다.
아니네?
아유.
뭐야.
그거 완보동물 같은데?
아우.
아이고.
아, 진짜 내, 아우.
약점이 어디야? 머리네. 똑같네.
눈
근데 왜 피가,
안 달냐?
야, 나한테 붙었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나한테 붙었다, 나한테 붙었다, 나한테 붙었다.
파란 거, 파란 거?
어, 파란 거, 파란 거. 어딨어?
아이, 기생충 자식.
아유. 어디 있어, 보스?
하늘에, 하늘에.
아유씨.
파리로 들어갔어.
아니, 위에, 위에, 위에 붙어있어.
어. 파리에 붙어있어.
일단 그럼 쟤 떨궈져.
파리를 써야 되는 거야?
어, 파란색, 파란색. 아유.
나왔다. 어디 갔어? 아.
몰라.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위에 올라간다, 벽 타고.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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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하수구로 들어왔어? 안에 들어왔어, 몸 안에.
오케이. 나왔고.
진짜.
나한테 붙었어, 나한테 붙었어. 나한테 붙었어.
에이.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사람한테 붙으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게.
그냥 써버려.
어디야? 아, 올라가다 벽 타고. 딴 데 갔어.
위로 올라가?
일단 overload, 일단 overload.
이제 하늘로 붙을 거야. 파리한테.
새거한테 붙었다.
얘 공동이.
나왔고. 도망간다.
따라.
오, 딜 많이 했어.
Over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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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오, 야, 이거
댕댕아 살려줘.
지팡이 휘두르니까 가끔씩 땅에다가 짚고 뭘 마법을 쓰는 것 같다.
어허?
야, overlord 이렇게 많아?
<laughs> 오버로드 언제 세 마리 됐냐?
너 한 명, 한 명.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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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확인.
어, 아파.
아, 안습 죽겠다.
받았어.
와, 나.
와, 이걸, 씨.
어, 뭐야?
뭐야, 동시에 죽냐, 어떻게?
어, 잠깐만, 어떻게. 가까운 애 먼저. 아, 나도 죽었다.
와. 야, 근데 거의 다 잡았어, 지금. 딸피야.
어딨지?
됐어, 됐어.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저기 있다.
일단, 일단 튀어.
나왔어.
잡았다.
잡았다. 야, 뭐야, 원투 했어?
와.
야, 얘, 뭐 터진다, 얘.
사람이 잡았어.
터진다, 얘. 이씨.
어우.
잡았네.
야, 얘 쉽다.
결국 한 방에 잡았다.
이번에 상자 없니?
그니까.
어, 여기 상자
아하.
있네, 있네. 딱 상자 먹고 나가면 되겠구만.
깔끔하네. 원투에 잡아서 깔끔하다, 아주.
깔끔하네. 쉬운 만큼 상자 하나 주네.
그러네. 난이도별로 있구나, 이게.
야, 큐브는 왜? <laughs> 씨.
<laughs> 큐브 뭐야?
진짜 큐브는 빡셌는데.
죽었다. 그러게.
아, 재밌었다.
아, 나쁘지 않았다.
야, 근데 진짜 확실히 셋이 하니까 좀 여유롭다.
보인다, 좀.
재밌네.
재밌다. 이거 처음에 셋이 했으면은, 야, 이 게임 이렇게 쉬운 거구나 하면서 이제 혼자 할 때 개 진짜 <laughs> 반전.
이미 혼자서 그걸 봐가지고, 지옥을 봐가지고, 다들.
<laughs>
아, 씨, 존나 빡셌는데, 진짜.
여기까지 할게.
음,
오케이.
고생.
고생해.
수고.